보통 대부분의 이제 장사 초보분들이나 아니면은 장사를 오래 했어도 남는 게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달에 매출이 들어오면 거기서 일단 재료 원가 빼고 인건비 빼고 가게 월세, 공과금 그런 것들을 다 빼고 남은 금액이 내 순이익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거는 계산이 잘못된 거예요. 일단 대표의 인건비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 종소세 뭐 이런 관련 세금들이 또 다 포함이 된 거를 다 제외를 시켜놓고 그렇게 봐도 이게 과연 순이익이 될까라는 생각을 사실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걸 계산하지 않고 그냥 하다 보면은 문제가 생기게 돼요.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냐면, 첫 번째는 부가세와 종소세를 낼 때 어쨌든 목돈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자기 자금이 출렁하게 돼요. 왜냐면 이분들은 그냥 이런 정도 빼고 남은 게 내 순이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일단 소비를 하시거든요. 다 생활비로 쓰신다든지 아니면은 또 그 돈으로 뭔가 다른 걸 바꿔가면서 소비의 그 상한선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제 부가세와 종소세를 내야 되니까 그때 한번 이제 자금이 출렁거리게 되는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사업이라는 게 항상 계획대로만 이렇게 흘러가진 않거든요. 장비가 고장이 날 때도 있고 또 인건비 상승이라는 것도 있고 갑자기 집주인이 월세를 올릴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우리가 다 겪은 코로나처럼 정말 어떤 위험에 대비한 자금이 필요한 순간들이 오거든요. 그런 위기가 분명히 사업하다 보면 와요. 그러면은 그때를 대비해서 내가 생활비와 별도로 일정 자금 이상은 사업 자금으로 따로 빼놔야 되는데 그걸 잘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위기가 닥쳐왔을 때 대처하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러면 일단 급한 대로 대출을 받는다든지 이제 이러다 보면은 또 생각지 않은 이자라든지 이런 금액이 이제 지출이 되는 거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냐면 사업에 재투자를 하는 거를 생각을 잘 안 하세요. 이 사업에 재투자를 한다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이 사업을 계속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으려면은 분명히 재투자라는 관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현재 내 가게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시스템에 대한 투자라든지 마케팅 비용 또는 운영 구조를 바꾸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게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매출은 있으니까 내가 되게 열심히 바쁘게 일을 해요. 그런데 가게 운영이라든지 구조가 효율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점점 이 새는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몸은 바쁜데 돈이 남지 않게 되는 이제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 자금을 어떻게 관리하냐면 일단 통장을 여러 개를 분산시켜 놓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통장에 요거는 이제 부가세를 위한 통장, 뭐 요거는 이제 사업자금을 위한 통장, 요렇게 다 따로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거를 한 달 매출을 결산을 하고 따로 떼어 놓으려고 하면 좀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매일매일 10%를 떼놓는 거예요, 이제 부가세를. 물론 매일매일 나온 그 10% 뗀 게 모두 다 부가세로 나가진 않아요. 세무 정리를 하다 보면. 그렇지만 매일매일 10%씩을 떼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자금을 위한 거는 그거는 이제 한 달이나 일주일 정산 단위로 해서 이제 떼놓고요. 그렇게 부가세와 사업 자금을 떼놓고, 그다음에 또 이제 긴급하게 장비가 고장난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을 또 떼어놔요. 그렇게 떼어놓고 관리를 하다 보면은 나중에 세금 나올 때 사실은 큰 걱정도 없고, 그 다음에 또 사업 자금이 계속 이렇게 누적이 되고 쌓여버려요. 그러면은 우리가 나중에 뭐 기계를 하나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코로나 같은 때, 그럴 때 자금을 굉장히 유용하게 돌렸을 수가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가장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사를 망하게 하는 이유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거기에 제일 첫 번째로 나왔던 게 뭐냐면 제발 가게 주변에서 담배 피지 말라는 거였어요. 저도 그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드리면은 보통 그냥 언뜻 들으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아니 뭐 요즘 시대 누가 그렇게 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저 최근에도 봤어요. 근데 이게 특히 이제 요식업 하시는 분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제발 가게 주변에서 담배를 피지 말아라라는 거예요. 담배를 아예 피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고객의 눈이 있고 고객의 코가 있는 곳에서는 절대 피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장 운영 시간을 제발 철저하게 지켜라. 오프라인 매장들. 이거는 이제 저도 여행을 다니면서 겪었던 일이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그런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사실 매장 운영 시간이란 건 고객과의 약속이거든요. 특히 장사는 고객과의 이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운영 시간이 지켜지지 않는다? 저는 이거는 솔직히 장사할 자격이 조금 없지 않나. 그리고 그렇게 운영 시간 안 지키는 업장들이 망하는 것도 전 진짜 많이 봤어요. 결국 문 닫더라고요. 인스타로만 딱, 아, 오늘은 제가 몸이 안 좋아서 하루 쉽니다. 아, 오늘은 뭐 이래서 또 쉽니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가게를 며칠을 여느냐? 이틀 열고 3일 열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사업이 지속이 될 수가 없어요. 손님들이 처음에는 아, 맛있으니까 그냥 기다렸다 사야지. 근데 그게 계속 그러잖아요. 그러면 결국 거기를 외면하게 돼버려요. 왜냐하면 거기가 대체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꼭 그 매장 운영 시간 지켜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손님이랑 제발 기싸움하지 말라는 거. 손님을 가르치려고 들지도 말고 기싸움도 하지 말고. 저희 남편이랑 저랑 하는 얘기가 있는데 우리는 절대 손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손님을 이길 수가 없고 또 이기려고 해서도 안 돼요. 근데 이제 식당 가면 아, 손님 이거 이렇게 드시면 안 된다니까요. 이거 이렇게 드셔야 된다니까요. 아, 근데 그것도 뭐 그럴 수는 있어요. 또는 뭐 아니 이거 원가가 얼마나 비싼데 뭐 왜 가격 갖고 이렇게 막 트집 잡으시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저희도 물론 그런 손님들이 계시긴 하세요. 근데 제가 저희 직원 이모님들한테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손님 이렇게 트집 잡으면 그냥 차라리 그냥 웃으라 그래요. 그냥 웃으라고. 그렇게 뭐 말꼬리 붙잡거나 뭐 트집을 잡는다든지 뭐 그런 손님이랑 이거 같이 붙어봐야 좋을 게 없거든요. 그냥 차라리 아, 네, 그러시냐고 이렇게 넘기고서는 기분 좋게 응대하는 것이 훨씬 이익이에요. 내가 이 손님한테 손님 그게 아니고요, 이건 이렇고요. 이 손님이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저분은 저런 생각 갖고 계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겨야지 제발 손님이랑 기싸움 하지 말고 가르치려고 들지도 말고 그냥 손님을 있는 손님 그 자체로.
특히 오프라인 장사하는 사람들은 조금 그 자존심을 집에다 두고 와야 돼요. 그리고 억울한 소리를 들어도 또는 그게 아니어도 그냥 웃는 연기를 할 수 있는 좀 그런 마음이 있어야 오프라인 장사를 할 수가 있어요. 온라인은 그냥 내가 막 욕하면서 그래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서도 그냥 친절하게 댓글 쓰면은 그만이거든요. 근데 오프라인은 아니거든요. 얼굴을 마주 봐야 되기 때문에 표정이 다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억울해도 웃는 얼굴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응대를 하는 것이 좀 꼭 필요하지 않나. 제가 이제 항상 그 오프닝 멘트로 하는 게 3년 만에 억대빚 다 갚고 매출 14배를 성장시킨 이룸씨입니다. 이렇게 말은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데 사실 그 3년이 남들 10년 겪은 그 어려움을 그 3년 안에 사실은 다 겪었어요. 일단 그 경쟁업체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방해 공작 막 상식을 초월한 이런 것들 거의 매일 있다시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세월호가 사건이 있어가지고 단체 주문이 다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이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면요, 소비 심리가 확 위축이 돼서 물건을 사러 나오질 않아요. 그 다음에 메르스가 터졌어요. 메르스가 터져가지고 사람들이 아예 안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게 문을 강제로 닫아야 되는 때도 있었어요. 근데 그게 다 그 있었던 3년이다 보니까 그런 걸 다 이겨내고 이제 매출을 막 올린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사실 지금과 같은 지식도 없었고 맨땅에 헤딩해 가면서 그렇게 이겨내온 시절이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코로나까지 이겨낸 이 지식을 가지고 다시 시작한다? 그럼 더 잘할 수 있죠. 제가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단순하게 이제 제가 사업을 이끌어가는 공식이다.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그 밑바닥에 깔린 제 어떤 그 장사 철학, 사업 철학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이제 공식적인 면에서 이제 보자면, 저는 되게 고정 공식을 사용하고 이게 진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뭐냐면 트래픽, 그러니까 신규 유입 고객 곱하기 구매 전환율, 재구매 전환율 곱하기 객단가, 이게 그냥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신규 고객을 유입시키기 위해서 트래픽을 먼저 발생을 시켜요. 그리고 신규 고객이 오면은 매장에서는 뭐 저도 그렇고 남편, 우리 직원 이모님들까지 최선을 다해서 뭐 서비스, 친절, 뭐 맛, 그 외에 가치 전달 이런 거를 최대한 다 집중해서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다시 오게 만들게 하는 것, 재구매를 하게 만들고 단골이 되게 만드는 것, 여기에 그냥 다 집중을 해요. 그리고 이제 객단가 뭐냐면 거기서 이제 마진이 결정이 되는 거고요. 저는 뭐 이 공식 거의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규 트래픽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뭐 온라인 마케팅으로는 네이버 플레이스라든지 뭐 인스타그램, 당근 마케팅 그런 걸 최대한 다 활용을 해서 그 트래픽을 몰아주고요. 매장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저는 아직까지 저희처럼 하는 떡집을 못 봤어요. 제가 웬만한 전국 떡집을 다 돌아다녔었는데 지나간 사람한테 안 사도 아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그냥 계속 나눠줘요. 이제 물론 거절하고 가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은 그분들이 다 트래픽에 사실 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그 트래픽에게 다 이렇게 이제 뭐 떡을 맛보면, 시식을 맛보면 그분들은 와서 지금은 안 사더라도 다음번에 와서 구매하시는 고객이 되고, 또는 단골들도 그래요. 뭘 또 줘? 그러면서 와서 안 살 것도 또 사고 가시고, 요게 이제 그 기본 저희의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거의 바탕이 되는, 가장 밑바탕이 되는 철학은 뭐냐면, 저는 솔직히 손님에게 인색하게 하지 말자라는 게 저희 가게의 철학입니다. 이거는 저도 그렇고 저희 남편도 그렇고 저희 이제 직원 임원님들도 다 저희 오픈 때부터 같이 지금까지 십몇 년 동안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와서 그래요. 아니 이 집은 왜 이렇게 못 줘서 안달이야? 아니 이 집은 왜 이렇게 못 먹여서 안달이야? 손님이 돌아갈 때, 아 여기는 내가 너무 이득을 보고 가는 것 같아. 여기 너무 인심이 좋아. 오히려 손님이 걱정을 해요. 아니 이렇게 팔아서 뭐 남아? 저희는 절대 손님한테 인색하게 하지 말고 무조건 손님에게 만족감을 드리자. 이게 이제 기본 철학. 요 두 가지를 갖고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분들도 구매하신 고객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래서 이분이 주문한 상품 외에 서비스도 솔직히 좀 더 많이 넣어서 보내요. 예를 들면은 20봉짜리를 하셨다면 거기다가 저희 가게에서 맛볼 수 있는 다양한 떡들을 더 넣어서 보내드려요. 그냥 얘기를 안 해요. 얘기 안 하고 일단 그냥 보내드려요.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아니 나는 요걸 시켰는데 더 왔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CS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저는 이제 친절 그거를 이제 기본으로 삼아요. 이제 웬만한 CS는 다 제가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일단 손님들한테 뭐 톡이 온다든지 아니면 문의가 온다든지 아니면 뭐 댓글이 있을 때 최대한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 잘 달아드려요. 그런데 간혹 이런 경우 있어요. 이제 손님들이 뭔가 불만족했을 때도 있거든요. 특히 택배 같은 경우는 우리는 이렇게 보냈는데 택배사 사정 때문에 뭐 아이스박스가 박살이 나서 왔다든지 아니면은 이 택배사가 늦게 갖다 줘서 떡이 이제 변질됐다든지, 그러면 손님들은요 이제 일단 굉장히 예민해 계세요. 그럴 때 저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고객의 마음을 먼저 알아줘요. 아, 정말 속상하셨겠어요. 아, 저도 이렇게 속이 상한데 더 속상하셨겠어요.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뭐 내가 생각한 막 그게 아니다 어쩌다 뭐 이렇게 트집을 잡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희가 분명히 양을 3kg 넘게 보냈는데 그런데 아, 이 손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손님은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먼저 하세요. 그럼 뭐 내가 지금 거짓말했다는 거야. 이제 이런 그런 굉장히 날카로운 감정을 갖고 계세요. 그럼 제가 이제 선수를 치는 거예요. 아, 고객님이 거짓말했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아, 저희도 이렇게 레시피대로 만들어서 보냈지만 뭔가 착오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물론 고객님 너무 속상하셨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추가로 얼마든지 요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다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은 막 소리 지르려고 했던 손님들이 바로 이렇게 태도가 바뀌세요. 아, 내가 뭐 진상을 피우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나도 너무 놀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요. 이런 식으로 CS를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면은 웬만한 불만 고객들이 다 넘어가세요. 먼저 이 사업을 선정한 아이템이 기존 시장에 수요가 있는가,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 내가 새로 만든 아이템으로 나는 장사를 성공할 자신이 있어. 근데 세상에 없었던 수요가 없는 아이템을 수요가 있게 만들려면 거기에는 굉장한 자본이 들어갑니다. 대기업도 사실 그렇잖아요. 대기업들도 세상에 없던 걸 내놓기 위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실험을 거치는데 이거는 개인이 내가 이건 할 수가 있어 이런 마음 갖고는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더군다나 돈도 모자라다면. 그래서 일단 수요가 있는가, 즉 검색이 되고 있는 키워드니까 요거를 먼저 타겟을 잡아서 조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돈이 없는데 실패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구매가 일어나는가, 또는 구매하는 빈도수가 6개월을 넘어가지 않는가, 요걸 좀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재구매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신규 고객만을 찾아다닐 수는 없어요. 특히 처음 사업을 시작하는 그러한 분들께는 이 신규 고객을 찾아다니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구매가 발생할 수 있는 아이템, 그 다음에 반복 구매의 이 기간도 되게 중요합니다. 6개월이 넘어가면은 이거 힘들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재구매하는 그 기간이 좀 짧아야 되는 이런 아이템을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혼자서 운영이 가능한가. 어쨌든 혼자서 운영이 가능하면 인건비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가 아무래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엔 어쨌든 컨텐츠의 시대이기 때문에 내 아이템이 컨텐츠화할 수 있는가. 이게 왜 중요하냐면 돈과 백이 없으면은 마케팅을 결국 혼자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시대가 너무 좋아져서 인스타라든지 스레드, 유튜브 이걸로 내가 얼마든지 홍보 영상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템이 스토리텔링이 되는지, 또 이게 사진이나 영상으로 1분 안에 설명할 수가 있는지 요거를 조금 집중해서 타겟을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